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클로봇 눌림목 조정을 마감하고 재차 탄력적인 상승세가 펼쳐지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 미 증시가 충격을 받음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약세로 출발했습니다마는 코스닥 지수는 결국에 상승 반전에 성공하는 등 전약 후강 패턴을 보여줬죠. 이런 가운데서 클로봇의 경우에도 8% 가까이 상승하면서 상장 이후에 최고가를 또 갈아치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현재 일단 동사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들 체크를 하면서 상승에 대한 목표 가격까지도 김사부가 정리를 해서 속 시원하게 해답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구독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시초가방을 이렇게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일단 오늘같이 시장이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서도 수익 행진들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초가방에 대해서 한번 살펴드리고 클로봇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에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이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최근 성과 한번 보도록 하죠. 10월 2일 네오셈이라든가 뉴엔AI 두 종목을 해드렸죠. 그런데 뉴엔AI는 매수가 대비 20% 정도가 상승 중으로 29,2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네오셈도 매수가 대비 11% 상승 중으로 13,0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요. 바로 이제 그 추석 연휴가 지난 직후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10월 10일에는 로킷 헬스케어 일단 9월부터 추천해서 한 다섯 번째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고 또 코아시아 반도체 섹터죠. 그리고 10월 10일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인데 반도체와 로봇 복합 테마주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9월부터 계속해서 추천해와서 이번에 역시 마찬가지로 다섯 번째 계속 또 추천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킷헬스케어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29,000원부터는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원익홀딩스는 매수가 대비 25% 상승 중인데 19,000원부터 상한가 19,070원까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는데 결국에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죠. 그래서 하루 만에 25, 6% 정도 아주 엄청난 또 수익을 올려드렸죠. 코아시아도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7,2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죠.
월요일 오늘 시장 13일 플리토, 일단 최근에 장기동평선의 지를 확인을 했죠. 또 신규 수주까지 이루어짐에 따라서 상승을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타점을 잡아드렸고, KNR 시스템, 로봇 관련주 중에서 후속주인데 탄력이 좀 강화되고 있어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원익홀딩스 3번 더 소개시켜드렸어요. 여섯 번째 이번에. 그래서 플리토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이니까 13,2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고, KNR 시스템은 매수가 대비 18% 이상 상승 중으로 18,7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어요. 원익홀딩스도 이번에도 역시 뭐 상한가는 아니지만 또 15% 이상 상승 중으로 22,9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연일 수익 행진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평균적으로 한 90% 적중률이 김싸부가 보이는데 최근에는 퍼펙트하게 100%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수익률도 10% 기본으로 해서 20% 또 상한 가까이도 심심치 않게 나와서 적중률과 수익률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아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대로만 하면 수익이 엄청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매매를 한번 해보시면 아마 그 놀라운 그 수익률 정말 경험하시게 될 건데요. 일단 지수가 오늘 조정을 받기는 했습니다만은 지난 4월 저점 대비해서 무려 58%나 폭등을 했어요. 코스피 지수가. 그래서 개별적으로 계좌를 보면 최소한 한 100% 이상씩은 내야 기본인데 상당수의 사람들이 한 20, 30% 정도 수익을 내거나 또는 뭐 제자리 걸음, 심지어는 역주행을 하는 손실이 입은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포모 현상이 깊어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실망하거나 낙담할 필요 없습니다. 4분기에 분발해서 집중을 해서 분발해야겠죠. 그래서 김싸부가 계좌를 불릴 수 있게 지름길을 알려드렸잖아요. 지금 이대로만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매일 10%, 15%, 20%씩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간헐적으로 손실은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90% 이상 이렇게 타점을 수익을 올려드릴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 이대로만 하면 300% 정도는 너끈한데 보수로 잡아서 그냥 100% 이상 수익을 현실적으로 챙겨보고 싶다. 현실화하고 싶다. 한 달에 최저. 이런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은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010-8329-9609로 지금 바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김싸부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아주 쉽고 간단하죠. 2, 3초면 됩니다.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일단 폭발적인 수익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로봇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주관하는 최고급 AI 해외 인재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됐죠. 이렇게 AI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인재들이 있는데, 인재들이 있어야 되는데, 해외 인재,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됐는데, 동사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로봇 자율주행 AI, 비전 휴머노이드 학습 및 제어 등 로봇이 외부 환경과 능동적으로 상호작용하는 physical AI의 역량을 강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죠. 이 physical AI 앞으로 주목이 될 수밖에 없는 분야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현재 시장의 중심축 로봇이 있잖아요. 지금 지수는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 등 반도체 관련주들 이런 대형주들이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와 한편 개별 종목으로서는 로봇 섹터의 수익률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상 최근 시장의 강세에도 불구하고 상승 종목에 비해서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많은 흐름들을 보여줬죠. 그래서 줄을 잘 서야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데 로봇 섹터는 다행스럽게도 현재 시장의 중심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에서 미국의 로봇 기업 피규어 AI가 세 번째 휴머노이드 피규어 03을 공개했죠. 피규어 03의 경우에 피규어 AI 비전, 언어, 행동, 통합 인공지능 시스템 헬릭스를 중심으로 해서 재설계된 모델인데 가정과 산업 등 다양한 환경에서 작동 가능한 범용 휴머노이드 로봇에 한층 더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서 일단 가정용 휴머노이드 이런 부분들에서 앞으로 좀 주목을 해볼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지난 추석이었죠. 일본의 그 소프트뱅크가 스위스의 대기업인 ABB의 산업용 로봇 부분을 약 7조 한 6천억 정도에 인수하기로 한 점도 역시 로봇 섹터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정책적인 부분들도 역시나 긍정적이죠. 주 4.5일제 근무를 추진한다든지 또 내년부터 노란봉투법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기 때문에 산업 현장의 자동화라든가 그리고 또 로봇의 침투가 훨씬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지 않겠는가 판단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어우러지면서 로봇주들의 시세 흐름들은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국제로봇연맹에 따르면 세계 로봇 시장이 2020년도에 250억 달러 정도였던 것이 2030년에는 무려 1600억 달러까지 증가한다고 해요. 그건 연평균 20%에 달하는 아주 놀라운 성장이죠. 이런 전방산업의 성장, 동사에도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겠죠. 일단 동사의 경우 로봇 솔루션에 특화되어 있는데 주력 솔루션은 범용 자율주행 솔루션인 카멜레온, 그리고 또 이기종 로봇 FMS라든가 관제 솔루션인 크롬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클로봇, 이 삼성전자라든가 또 현대차그룹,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양대 그룹과 협력을 하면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K-휴머노이드 연합의 일단 그 신규 멤버로 선정이 되기도 했었죠.
일단 동사 특히나 자회사인 로아스를 통해서는 글로벌 로봇 하드웨어를 안정적으로 조달해서 유통사업도 영위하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실적 측면에서 보면은 아직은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크게 개선이 되지는 못하고 있는데 점차적으로 일단 나아지고는 있죠. 지금 보시면 매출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잖아요. 210억이었던 것이 240억, 지난해 334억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올해 매출은 한 450, 60억까지 좀 늘어나지 않겠는가. 지난해 비해서도 한 35에서 40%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손실은 올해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사실상 상반기 53억 정도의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습니다만은 하반기에는 어느 정도 흑자 기조를 좀 전환을 해보면서 이 적자가 줄어들지 않겠느냐. 그래서 연간으로는 영업 손실 한 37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점차 분기별로 흑자로 전환들을 서서히 고려를 해 나가지 않겠는가. 실적 측면에서 아직 만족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동안의 적자에서 벗어나면서 상저하고 패턴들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수급 측면에서는 지난 금요일 급등을 부추겼던 외국인 투자를 140만 주 매수를 했다가 오늘 34만 주 매도를 했죠. 바로 한번 매도 또 나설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번 주에 좀 매도가 일부 이어질 수는 있겠어요. 그렇지만 추세적인 흐름을 봤을 때 아직은 달리는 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난번 고점 수준과 5일선이 맞물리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런 고점 수준을 하회하지 않는다라면, 즉 다시 말씀을 드려서 34,000원대 이 고점이었죠. 강력한 지선이다. 5일선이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32,000원대 있습니다만은 5일선이 상승 추세를 감안할 때 34,000원대 마지노선이다. 일단 마지노선으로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 단기적인 30분봉이라든가 또 60분봉을 봤을 때 토대로 본다라면 지금 34,000원대가 이 자리죠. 34,000원대인데 35,000원대 이상에서 나름대로 지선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35,000원대에서 36,000원대 정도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전략을 수립을 해드리면 34,000원대는 마지노선이고 34,000에서 35,000원대에서 1차적으로 지로 힘을 받을 것이다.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가격대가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단기적으로 상승에 따라서 이런 눌림목 조정을 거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눌림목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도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가느냐. 지금 두 가지 부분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첫 번째는 급등을 했다. 최고가니까. 그래서 과열에 대한 우려감이 있지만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면서 이 과열에 대한 부분들을 좀 다소 해소를 해줬죠. 두 번째 장점은 신고가다. 신고가면 뭐냐면 사상 최고가잖아요. 지금 보시면 사상 최고가인데 물려있는 물량이 없잖아요. 물려있는, 그러니까 악성 매물이 없다. 악성 매물에서는 자유롭다. 그래서 차익 매물만 소화를 해 나가면은 오히려 좀 더 쉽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기에 따라서 주요 지선이 확보가 되면 손바뀜 현상 과정을 거쳐서 마디 가격은 5만 원대 한 번쯤 도전을 해 나갈 것이다 라고도 보여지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쯤에서 보면은 이제 무리한 매수보다는 이제는 완급을 어느 정도 좀 조절을 해 나가는 그런 가능성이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되겠는데, 일단 매수와 매도 타점을 현재 상당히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아서 대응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이게 변동성이 언제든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피날레가 한번 쭉 나와서 목표치를 조금 오버할 수도 있겠고, 그렇지 못하고 좀 한 번 먼저 꺾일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한번 아직은 상승추가 살아있긴 하지만 그래서 항상 빠르게 대응하라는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김싸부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꾹 누르면 김싸부가 링크도 올려놨어요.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클로봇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대들을 적어서 주시면 김싸부가 정확하게 지금 시초가방 앞에서 보셨잖아요. 매수 매도의 급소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이미 이용을 해보신 분들은 그 정확도에 아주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잘 활용을 해서 수익을 높여가시면 되겠고, 이게 어려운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그냥 클로봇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는 시초가방에 입장하는 건데, 구독자분들 100% 무료라고 돼 있잖아요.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 100% 무료인데 이왕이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훨씬 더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연말까지 한 250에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보고 싶은 의지, 열정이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추가를 해드리면, 김싸부가 시초가를 공략을 한, 시초가를 이용을 해서 복리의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식은 복리다 프로젝트 1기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금액은 얼마부터 시작하느냐? 1,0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단돈 100만 원, 단 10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1,000만 원 가지고 하자는 분들이 좀 많았었는데, 그러면은 제가 나중에 이 금액이 너무 커지는 바람에 상당히 좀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종목을 주도를 해서 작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을 파악을 해서 시세 차익을 먹는 것이 우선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해야 되는데, 100만 원 가지고 얼마나 만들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이게 복리의 마술을 경험을 해보지 못한 분들이 하는 소리죠. 그래서 100만 원 가지고 딱 6개월 동안 하면, 승부를 하면 1억이 통장에 꽂힐 수 있습니다. 1000만 원 가지고 하면 10억 되지 않느냐. 그런데 앞에서 얘기를 했죠. 수급에 대해서 균열이 생겨버리면 이게 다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100만 원만 가지고 하자고 하는데 예를 들어보죠. 지금 매일 이렇게 보면 10%에서 15%, 20% 물론 간헐적으로 손실을 보는 날도 있습니다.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별로 복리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복리 계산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런데 한 달에 이렇게 매매를 따라서 하시면 손해만 보는 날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250에서 300% 한 달에 수익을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쭉 잘라서 아주 보수적으로 봐서 한 120% 정도만 수익을 챙겨보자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까지 다 그렇게 왔으니까 그럼 120% 수익을 올리면 어떻게 되느냐? 계산을 했어요. 김싸부가. 100만 원 가지고 120% 한 달에 수익을 올리면 120만 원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럼 원금까지 합하면 220이 되죠. 그런데 220을 재투자를 하면 그 다음 달에 220에 120%는 264만 원이 되는 거죠. 수익이. 수익금하고 이게 220만 원 합하면 484만 원이 되고, 이렇게 재투자를 꾸준히 하다 보면 다섯째 되는 날, 다섯 달째 되는 날 5,150만 원을 투자를 해서 20% 수익을 올리면 6,184만 원 정도 수익금이 나오죠. 이게 총 합을 하면 1억 1,337만 9,900원을 계좌에 꽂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게 1,000만 원씩 해버리면 10억이 되고 이게 100분, 150분 되면 돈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종목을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자기가 주인공이 돼서 움직일 수밖에 없으니까 힘들죠. 그 어려운 싸움을 뭐하러 합니까? 김싸부가 산전수전 경주전 다 겪어봤는데 작전 세력이라고 해서 편안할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그 흐름만 파악을 해서 수익을 챙기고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흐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내년 5월 정도까지 한 반년 정도 100만 원 가지고 계속해서 재투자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가고 싶다. 1억을 꽂아보고 싶다. 통지 계좌에 이런 분들이라면 010-8329-9609로 문자로 1억이라고 전송을 주세요. 1억. 일단 한 150분 정도로 해서 1기 스타트를 할 계획이 있는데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선정을 해서 프로젝트 1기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